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요즘 이슈되고 있는 내용 중에 윤석열 당선인께서 대통령 집무실을 청와대에서 용산 국방청사로 이전을 하시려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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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옮기게 되면은 대한민국 국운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음, 대한민국의 국원.
예, 예.
네.
대한민국 국원 뭐 흘러가는데 흘러가겠죠. 뭐.
네.
<laughs> 너무 무책임한 표현이가.
아니, 아니.
<laughs> 우리 가볍게 풀어나갑시다.
네.
예.
경복궁이 우리나라가 이제 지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왕족들이 거기서 쭉 이렇게 흘러내려왔잖아요. 살아왔잖아요. 그 오륙백 년 동안, 그죠?
예, 예.
네.
거기서 수많은 어떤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음,
예,
네.
아마 뭐 많은 어떤 역사적인 좋은 것보다는 오히려 뭔가가, 예, 왕족의 기반이 무너지기도 되고 임진왜란도 만나기도 되고
예.
음,
뭐, 뭐 거기에서 뭐 시해도 당하기도 하기도 하고, 그죠?
예, 예.
네.
쭉 왔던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어, 북악산 아래의 그 줄기를 임무로 옮고 있음으로 인하여 좋고 나쁨들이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눈을 많이 보고 살아왔잖아요.
예, 예.
네.
그런데 청와대가요, 그 북악산이 가지고 있는 그 기세에 눌려 있다는 뜻입니다.
어,
음,
북악산의 정주산에서 청와대의 중심의 흐름에서 터가 좌쪽으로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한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었다.
음,
음,
그래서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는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전부 다 좋지 못한 시해를 당한다라든지 뭐 교도소를 간다라든지 여러
음, 네.
예.
가지 기타 등등들이 이때가 쭉 해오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예.
네.
이러한 것들이 인왕산 줄기를 잡고 가지고 있는 그 북한산이 가지고 있는 그 주산이 전부 다, 어, 바위들이 도출되어 있잖아요.
예, 예.
바위가 도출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금산이라는 뜻입니다.
네.
음,
음,
그 산의 줄기가 화의 기운이다. 화의 기운, 풀을 모집을 하고 있는 그런 산이라고 이제 풍수가들이 이제 표현을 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금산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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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가 가득한 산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산세의 흐름에서 청와대를 이렇게 확 이렇게 눌려놓는, 한쪽으로 어깨를 내려앉는,
음, 음,
음,
그래서 그 대통령들이 힘을 못 쓰지 않았는가.
음,
음,
제가 보는 견해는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어, 청와대가 이번 대통령 당선자가 어디로 간다고 그랬어요?
용산 국방청사로 이전하게.
용산국방청사로 간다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 용산국방청사로 간다는 이야기는 아무나 못 옮기는 겁니다.
네.
음,
윤석열이라는 그 이름 자체에서는요, 모든 금의 기운을 다스릴 수 있는 제왕의 이름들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가감하게 가는 거예요.
음,
어,
다른 사람 대통령들은 가려고 해도 가지를 못해요.
음,
음,
그거는 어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윤석열이 천구백육십 년생이 쥐띠예요.
예,
예.
또 부인 되시는 분이 이건희 씨잖아요.
예.
예, 김건희.
김건희, 예, 예.
김건희 씨잖아요.
네네.
이분도 칠십이 년 임자생이에요.
음,
음,
전부 다 두 사람이 쥐띠라는 겁니다.
예, 예.
음,
용산이 가지고 있는 한문의 지형으로서는 용의 기운이라는 뜻입니다.
음,
음,
왜 이 말을 제가 떨먹이느냐고 하는 것 같으면, 영리학적으로 삼합의 기운이 들어오는 신자진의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좌우묘유는 제왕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음,
음,
신자진 하는 것 같으면은 좌우의 용의 기운이 자, 제왕을 마무리해서 다스려 나아갈 수 있는 비서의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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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용산으로 반드시 가게 되어 있는 역사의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음, 어,
아,
그리고요, 용산에서, 그러니까 용산국방청사에서 앞을 내다보면, 보면은요, 지리적으로 한강이 이렇게 다 이렇게 감싸 있어요.
음,
음,
포근하게.
네.
포근하게 감싸 있다는 뜻은 그 땅 자체가요, 굉장히 어, 재성을 불러들일 수 있는
음,
음,
무궁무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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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군이 용산에서 나갔을 때는요, 우리나라에는 제이의 기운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게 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오,
아,
용이 발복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음,
오,
대한민국이 앞으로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아,
오,
중심국가에 반드시 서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는 견해는요, 지금 현 윤석열 당선자가 아니면 어느 누구 해내지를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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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앞으로는요, 제이의 청와대를 대변할 수 있는 용산국방청사에서 국, 대한민국의 당선자가
음,
다음 대통령으로 넘어갔을 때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 후에는 앞으로는요, 청와대 역할을 할 수 있는 데가 아마 계룡대로 갈 거예요.
음.
음.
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운을 번영하는 그런 대단한 나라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